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써니입니다. 자, 오늘은요 키네마스터의 편집 기능 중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떤 특정한 부분을 뭔가 강조하고 싶으시다거나 확대하고 싶을 때가 있죠. 그래서 그거와 관련된 애니메이션 기능들을 좀 순차적으로 설명드려 볼게요. 자, 일단은 키네마스터 화면으로 들어왔고요. 새로 만들기를 눌러서 해당되는 영상을 한번 불러와 볼게요. 자, 그대로 이제 다음 눌러주시고 그대로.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저는 한번, 음, 영수증 <laughs> 제가 한 턱을 쏜 그 영수증 사진을 한번 불러와 볼게요. 자, 카메라에서 영수증 여기 있죠. 이 초짜리. 네, 사실 제가 이제 브이로그를 만들 때 썼었던 건데, 자, 요거 이제 화살표 버튼 눌러서 불러와 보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이제 삼만 사천 원, 이 합계 금액 있죠. 음, 이 삼만 사천 원을 강조를 좀 해주고 싶은 거예요. 나 이만큼 쐈다. 음, 이런 느낌으로. 아, 롤링 파스타, 여기가 종로 롤링 파스타인데요. 맛도 좋고 가성비 갑이에요. 강추. 협찬은 아닙니다. 음, 협찬은 안 줘요. 자, <laughs> 그래서 해당되는 부분의 화면을요, playhead에다가, 그죠? Playhead를 요 해당되는 부분에다가 갖다 두시면 좋겠죠. 삼만 사천 원이 좀 잘 보이는 구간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삼천사백 원으로 자꾸 보이네요. 그죠? 조금 더. 아, 자, 그죠? 이 정도 하니까 잘 보이네요. 이 삼만 사천 원이라는 숫자가. 그래서 여기다가 지금 playhead를 갖다 놨고요. 자, 여기서 우리 일단 첫 번째, 가장 흔히 쓰는 방법이 네모칸, 네모 빨간색 테두리 같은 거 치는 거 많이 보셨죠? 음, 그걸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레이어를 들어가신 다음에요. 자, 여기서 우리 손글씨로 갑니다. 음흠. 자, 그 중에서 우리 첫 번째 거 있죠. 어, 여기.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화살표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그 그냥 네모, 그죠? 동그라미 이런 것도 있고, 저희는 그 중에서도 이제 동그라미가 아니고 요 네모, 음, 요거를 이제 체크를 하셔야 되겠죠. 왜냐하면 우리는 테두리만 있는 도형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요거를 선택을 한 거고, 그 다음에 그 테두리 색깔을 바꾸고 싶으시다면 옆에 있는 요 색깔, 어, 뭐 파란색으로 갈 수도 있고요. 빨간색으로 갈 수도 있고요. 저는 그냥 빨간색 선택한 다음에 그 다음에 화살표 눌러볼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시고 마우스 왼쪽을 누르신 채로 요렇게 예쁘게, 음, 카크 좀 마음에는 안 들지만 어쨌든 요렇게 이제 네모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음, 그리고 요 영상은 짧기 때문에 지금 어, 이게 넘어갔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 요거 좀 줄일게요. 요렇게 요 정도, 그죠? 음, 하고 가면 되겠죠. 자, 한번 재생을 시켜볼까요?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아, 첫 번째 네모, 네모 테두리를 치는 방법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요, 여러분들께서 화살표 같은 거 깜빡깜빡 하면서 요거 삼만 사천 원 한번 보세요. 요런 화살표 같은 거 있는 거 많이 보셨죠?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레이어, 음, 간 다음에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우리 손글씨에서, 어, 여기 화살표, 음, 그죠? 요 두 번째 거 화살표 선택해 볼게요. 그리고 화살표는 한번, 음, 파란색으로 해볼까요? 파란색. 음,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를 보세요. 이런 느낌으로 착 요렇게, 어, 그려주시면 되겠죠. 근데 이렇게 화살표만 있으면 뭔가 밍밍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좀 깜빡깜빡거리는 애니메이션 같은 거 주시면 좋겠죠. 어, 그래서 요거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기서 우리, 어, 애니메이션, 자, 느리게 깜빡이기 보이시나요, 여러분? 느리게 깜빡이기. 음, 요거 선택한 다음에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깜빡깜빡하는 요런 화살표도 집어넣어서 강조 효과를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는요, 돋보기 효과를 한번 넣어보려고 하는데, 이 삼만 사천 원만 화면에 꽉 차게끔 이렇게 동그란 정말 돋보기로 보는 것처럼 그 부분만 확대를 하는 기능이에요. 자, 그래서 마찬가지 우리 레이어 들어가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두 번째 있는 이 효과, 음, 여기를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기본적으로 여기 깔려있는 효과가 아니기 때문에 요 집 모양 스토어 있죠? 음, 요 상점 가져갖고 한번 일단 추가부터 해볼게요. 자, 상점 클릭. 자, 그러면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부분에 렌즈 있죠? 음, 요 렌즈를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자, 그럼 여기서 쭉 내려가다 보시면, 자, 여기 돋보기 렌즈라고 있죠? 음, 이 돋보기 렌즈를 다운로드 해주세요. 어, 무료거든요. 자, 다운로드 해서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됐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 한번 효과 중에서 돋보기 렌즈, 음, 요거를 클릭을 하시고, 자, 요거를 한번 넣어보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지금 돋보기가 너무 크죠. 그래서 요거 마우스 왼쪽 클릭하신 채로 이렇게 좀 끌어볼게요. 좀 줄일게요. 음. 자, 그리고 요 원 부분이 확대가 되는 거기 때문에 요거를 삼만 사천 원, 그죠? 음, 요 부분에다가 요렇게 딱 갖다 대주시면 좋겠죠. 자, 그리고 한번, 어, 눌러볼게요.
네, 제가 지금 좀 움직여서 숫자가 정확하게 어, 이제 안 들어오는 부분도 있지만 음, 이제 가만히 정지된 화면에서는 이 돋보기 안에 이 숫자가 아니면 확대하고자 하는 부분이 딱 들어오기 때문에 되게 깔끔하게 보이실 거예요. 자, 그래서 간단하게 음, 어떤 식으로 원하시는 부분을 확대하거나 강조해서 보여줄 수 있는지 어, 간단한 기능들 한번 익혀봤으니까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영상을 찍으신 다음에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